안녕하세요. 두꺼비 부대찌개에서 부대찌개를 구입을 했습니다. 두꺼비 부대찌개는 제가 처음 구입해 봤는데요. 갑자기 부대찌개가 먹고 싶어서 구입을 했습니다. 포장 상태는 이렇고요. 라면 사리 예, 넣어주셨고, 이렇게 소세지와 야채 이렇게 압축팩으로 치즈까지, 예, 그리고 얼음팩은 녹았나, 차긴 찬데, 예, 녹았습니다. 예, 이렇게 제가 이 인분 두 팩을 주문을 했습니다. 맛있게 먹고 또 주문하겠습니다. 두꺼비 부대찌개 사장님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오늘 저녁에 비도 오고 하니까 오늘 저녁에 맛있게 먹도록 해보겠습니다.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두꺼비 부대찌개였습니다.